안녕 얘들아. 오늘은 2024년 9월 모의고사에 35번 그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찾는 거 그거 한번 해볼 거야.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찾으려면 그 지문이 어떤 한 주제를 위해서 쓰여져 있잖아. 핵심적인 내용이 있을 거잖아. 그러면 그거랑 밀착한 연관성이 없는 것을 찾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이 지문의 흐름과 맥락을 파악하지 않고서는 그 정답에 대한 관계없는 문장도 그냥 관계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 제작된 그 문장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리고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hy do we have the illusion that cramming for an exam is the best learning strategy? 우리는 왜 어떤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까? 뭐, 무슨 환상이냐 하면은, 그, exam을 위한 벼락치기 공부가, cramming 벼락치기지. 벼락치기가, 학습 전략의 최선이라는 그런 환상을 가지고 있을까요? 왜? 왜로 물었으니까 이제 또 대답하는 거야. 왜냐하면 we are unable to differentiate between the various sections of our memory. 우리는 differentiate는 이거 변별하다, 감별하다 그런 동사의 뜻이야. 뭐 병원에서는 감별 진단할 때 이거 differentiate 이런 말을 쓰거든. 그러니까 이거 differentiate 감별하다, 변별하다 뭐 이런 거. 우리는 어떤 것들 사이를 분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우리 기억의 다양한 부분들 사이를 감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 기억에 대한 내용이 나와서 그 시험 공부할 때 왜 벼락치기가 효과적일까라는 그런 환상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Immediately after reading our textbook or our class notes. 바로 읽은 직후에 뭐를 우리의 그 교과서나 그 학습 노트를 바로 읽은 직후에 information is fully present in our mind. 정보는 전체적으로 존재합니다. 확실하게 완전히 존재합니다. fully 완전히 존재합니다. 어디에? 우리의 마음 속에. 이 마음이 이 기억을 또 대변하는 거거든요. 이쪽 메모리랑 마음속에 바로 읽고 나자마자는 그렇게 다 마음속에 저장이 돼 있다는 거죠. It sits in our conscious working memory in an active form. 그것은 우리의 의식적인 working memory 안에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서? active form으로서, 활성적인 형태로서. 그 작업 기억이라고 하는 working memory, 그냥 그 working memory라는 용어가 있어. 어? 그 기억이라는 거에.
이따가 한 번 더 설명해 줄게. 하여튼 그 working memory 안에 의식적인 working memory 안에 그 정보가 있습니다. 활성적 형태로서. 그러면은 이 working memory라는 게 뭐냐 하면은 아까 뭐야, 바로 읽은 직후에 기억할 수 있는 그거를 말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뭐 이 글이 기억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잖아. 뭐 도입은 벼락치기 시험 공부가 왜 효과적일 거라는 착각을 하고 있을까 하면서 아, 이거는 어떤 우리 기억의 다양한 구획 사이를 변별할 수 없기 때문에, 감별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하면서 바로 들어간 게 듣자마자 기억하고 기억하는 종류의 기억이 working memory다 하는 부분이니까 이거 뭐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이거 1번. 그치? 그리고 2번은 we feel as if we know it because it is present in our short-term storage space. 우리는 as if 뭐뭐처럼 느낀다. 우리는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느낍니다. 왜냐하면 그 it is present, 그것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어디에? In our short-term storage space. 우리의 단기 기억 저장소에. 이것도 short-term memory를 short-term storage space라고 바꿔서 paraphrasing한 거. Short-term memory. 하지만 이 short-term section은 short-term memory는 has nothing to do with the long-term memory. 그 장기 기억과는 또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어떤 장기 기억은 또 어떤 거냐 하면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기억이 장기 기억이 있는데 뭐 할 때 그 며칠 지나고 나서 똑같은 정보를 떠올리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장기 기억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번에서 뭐야 이거 short-term memory 나오고 여기에서 그 short-term memory는 또 long-term memory, 장기 기억과는 또 관련이 없다 이렇게 나오고 해서 계속 기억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뭐 흐름도 괜찮아요. 다음에 3번 있는데 after a few seconds or minutes, 몇 초 혹은 몇 분 후에 working memory already start disappearing. 그 working memory는 이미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a few days after a few days, 며칠 후에 the effect becomes enormous. 그 영향은 굉장하게 됩니다. 거대하게 됩니다. Unless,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 If는 아시지? 만약 당신이 당신의 지식을 다시 재테스트하지 않는다면 기억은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거예요. 이것도 괜찮아요.
아, 그러면 여기까지 잠깐 조금 뭐 시간도 있으니까 이 지문을 이거 좀 지우고 흐름을 정리를 하고 용어를 조금 정리해 보면 내 생각엔 이거 심리학 개론 그 내용이거든. 심리학 이런 개론 들으면 이런 내용, 메모리 내용 기억이 되게 많이 나와. 기억에 대한 게 그거를 그 도입 개요 부분이니까 기초 부분이니까 여기 지문으로 낸 것 같아. 이제 기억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메모리 그 벼락치기 시험 공부 하면서에 대한 거. 그래서 기억을 지금 나눠놨어. 첫 번째는 working memory로 첫 번째 그 보고 나서 뭐 몇 초나 몇 분 사이에 유효한 기억, 작업 기억, working memory 나고 그거보다 조금 더 긴 게 short-term memory. 2번 short-term memory. Working memory보다는 그래도 좀 더 가는 것 같아. 시간적으로 보면. 그 다음에 short-term memory 다음에 long-term memory, 장기 기억. 이렇게 가는 거지. 이거는 어, 좀 며칠 더 가야 되는 거지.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것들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메모리에 대해서 working memory, short-term memory, long-term memory 이렇게 되고 있는 과정이죠. 그리고 다음에는 그 기억을 이렇게 뭐 시간별로 나열한 다음에 얼마나 오래 기억하느냐에 대해서 나눈 다음에 working memory는 몇 분 후면은 사라지기 시작하고 며칠 후면은 아예 거대해져 가지고 스스로를 자주, 지식을 테스트하지 않으면 그 기억 자체는 사라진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계속 기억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메모리. 그 다음에 4번 focusing on exploring new topics rather than reviewing the same material over and over again. 여기까지가 주어네. Can improve 여기가 동사고. 왜냐면 이거 동명사 주어. 예. 뭐뭐 하는 거에 집중하는 것은 뭐에 집중하는 거? 새로운 토픽을 탐험하는 데 집중하는 것. 뭐 하는 것보다 그 리뷰하는 것보다 똑같은 자료를 계속 반복해서 리뷰하는 것보다 보고 또 보고 하는 것보다 같은 것을 새로운 토픽을 탐험하는 데 집중하는 것은 improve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academic performance에 당신의 학업 성적에 학업 성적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는 메모리에 대한 내용이 아니지. 그냥 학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다 그런 거지. 그래서 4번은 지금 이거는 물음표를 찍어 놨더니 왜 5번을 더 읽어야 되니까. 근데 이거는 조금 관련이 없어 보여요. 많이. 그 다음 5번에는 to get information into long-term memory. <clears throat> 정보를 long-term memory로 넣기 위해서 it is essential to study the material. 중요합니다. 뭐 하는 것은 그 자료를 공부하는 것이 자료를 공부하고 그 다음에 스스로를 테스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라기보다는 시간을 쓰기보다는, 공부하는데 시간을 계속 쓰기보다는 공부를 한 다음에 테스트를 한번 하는 게 long-term memory로 가는데 뭐 핵심적이다 이런 내용으로 끝나고 있어서 5번도 계속 메모리에 대한 걸 얘기하고 있어요. 특히 long-term memory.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답은 4번으로 이제 확정 지을 수가 있는 거죠. 4번. 이거는 기억하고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지문, 이거의 답을 고를 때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지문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거는 메모리다. 기억이다. 근데 기억이 심리학 개론이니까 또 이런 심리학 그 지문이 나올 수도 있잖아. Working memory, 작업 기억 있고 short-term memory, short-term 아까 short-term storage space 이렇게 바꿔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long-term memory 이렇게 되고 있다. 그래서 계속 기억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4번만 기억과 관련 없는 학습 방법, 어떻게 하면 성적을 올리느냐 뭐 그런 걸 말하고 있으니까 이게 4번이에요. 네, 복습하시고요. 수고했어요.